안녕하세요. 맘스초가 귀농 후 세 번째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귀농 전 남편의 말이 농사일은 봄에 잠깐, 가을에 잠깐, 그저 재미로 슬슬 하면 된다고. 풀벌레 소리 참 듣기 좋지요. 확실히 요 며칠 달라졌네요. 아무것도 안 하고 노후를 보내기보다 시골에서 조용히 보내며 농사일 조금씩 하고 남는 시간에 짬짬이 여행도 하고 한가롭게 살면 좋지 않겠냐고. <laughs> 과연 그럴까요? 한 해가 지나기 전에 귀촌이 아니고 바로 귀농이 되어버렸네요. 과일이 자라는 땅을 그냥 내버려둘 수도 없고, 맘스초는 좋아하는 식초 만들면서 몇 평 안 되는 그저 텃밭 가꾸는 그런 일만 하면 되지만 힘든 과수농사일에 자꾸만 작아져만 가는 남편의 어깨를 바라보니 오늘 아침엔 가늘어 보이는 남편의 몸이 유난히 안쓰러워 보입니다. 문득 들어지는 생각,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그러다가 문득 또 하게 되는 다른 생각, 다른 선택을 했으면 그 선택은 과연 완벽했을까? 이 선택에서 가장 좋은 점, 오늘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얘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그건 마당에 원 없이 꽃을 심을 수 있다는 것. 진한 향수를 일으키는 꽃들이 마당에 지천으로 피고 지고 또 피고 지고. 그 중에 오늘 제가 분꽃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옛날 폴란드에 넓은 영토와 큰 세력을 지닌 성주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에게는 자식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신에게 간절히 기도를 드리곤 했지요. 신은 그의 정성 어린 기도를 듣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딸을 낳게 해주셨답니다. 성주는 아들을 원했으나 딸을 얻은 것을 탓하지는 않고 애지중지 길렀지만 아들을 낳았다고 선포를 했다네요. 그 후 그 아기를 아들처럼 키웠답니다.
사랑스러운 딸에게 미나비리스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남자아이의 옷차림을 하게 한 후 활쏘기와 칼싸움, 힘쓰는 방법 등 보통 남자들이 익혀야 할 여러 가지를 가르쳤답니다. 건강하고 멋지게 잘 자랐지요. 그러나 이러한 미나비리스도 청춘의 끓는 피는 어쩔 수 없었는지 마음속에 한 남자를 품고 사랑하게 되었다네요. 불행히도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미나비리스의 부하였답니다. 사랑으로 인해 설레고 가슴 벅차기도 했지만 이루지 못할 사랑으로 인해 무척 괴로웠던 미나바리스는 어느 날 아버지께 이 모든 사실을 고백하고 자기를 도와달라고 애원합니다. 성주인 아버지는 모든 사람들이 미나비리스를 남자로 알고 있고 성을 이끌어갈 후계자인 딸의 간청을 들어줄 수 없다 생각했지요. 아버지인 성주는 딸의 애원을 냉정하게 물리치고 거절했답니다. 미나비리스는 슬픔에 잠기고 평생 남자로 위장하고 살아야 하는 자신의 처지가 너무 싫고 슬퍼졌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칼을 바닥에 꽂으며 태어나서 처음으로 여자처럼 흐느껴 울며 슬픔에 깊이 잠깁니다. 그리고는 어디론지 사라져버렸는데 며칠 후 그녀가 땅에 꽂았던 칼에서 꽃이 한 송이 피어났어요. 그 꽃이 바로 분꽃이랍니다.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그 미나바리스, 어디선가 사랑하는 사람과 삶을 함께 했을까요? 미나바리스의 사랑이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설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아서 참 좋으네요. 분꽃의 꽃말은 수줍음, 소심, 내성적, 겁쟁이라고 해요. 분꽃이 저녁 어스름할 때 피어서 아침이면 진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낮에는 활짝 핀 그 분꽃을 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 활짝 핀 분꽃을 보는 게 그렇게 흔치가 않답니다.
어찌나 사랑스럽고 이쁘든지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 분홍색, 노란색, 알록달록 예쁜 분꽃, 곱디고운 분꽃이 마당을 화사하게 장식해주는 새벽녘. 시골 사는 즐거움 중에 단연 으뜸이에요. 분꽃은 가루를 뜻하는 그 분과 꽃이 합친 말이라고 하는데요. 까만 씨앗에 들어있는 가루를 화장할 때 우리 옛날 여인네들이 썼다고 합니다. 그 분꽃씨의 가루는 기미, 주근깨, 여드름을 치료하는 데도 쓰이기도 한다고 하네요. 어릴 적 동네 소꿉친구들과 분꽃 하나씩 따서 뒤에 귀걸이처럼 꽂고 다니던 추억은 시골에 살았으면 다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기억이 나네요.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Dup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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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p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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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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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You'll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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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Okay, okay, okay. I'll be okay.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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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Okay, okay, okay.
Okay.